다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오늘 산책을 많이 하고 와서 두부 아마 피곤할 거예요. 내일은 벌써 월요일이에요. 온라인 수업이라니. 저 인강 한 번 들어봤. 요즘엔 인강이라고 하면 안 된다면서요. 싸강, 인강 이거 아니라면서요. 말하더라 뭐 그 무슨 말이 따로 있다던데 요즘엔 또. 와, 요즘에 그러면 초중고 전부 다 그 온라인으로 수업하죠. 진짜 힘들겠다. 오늘 두부랑 조금만 산책해야지 하다가 서면까지 가버린 거예요, 걸어서. 그래서 이따가 잠깐 카페 갔다가 나이키 들러서 런닝용 팬츠랑 런닝용 양말 사고 집에 와서 커피 한잔하고 나니까 지금이네요. 음. 몸에 뭐 생긴 게 아니라 이거 검버섯 같은 거예요. 나이 좀 들고 이제 자외선에 노출 많이 되면은 생기는 거라서, 그래서 항상 제가 옷을 입혀서 나가는 이유가 이게 강아지들도 사람처럼 살이 타거든요. 두부 팬사인회 하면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아무도 안 올 것 같아서. 그치 두부야, 우리 두부, 우리 두부 팬사인회 하면 누가 올까? 사람들이 올까? 안 올까? 사람들이 올까? 빨리 샤워하고 잘까? 두부 털 많이 자랐죠? 전 두부 털 스파할 때 확인하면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돼 있는 게 있거든요. 이, 이런 털들. 털이 둥둥둥 뜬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걸 보고 두부가 털이 자랐나 안 자랐나 확인해요. 이거 보고 이렇게 좀 털이 둥둥둥둥 떠 있다 그러면 어 옛날보다 털이 자랐네 이래. 두부는 피부가 빨간 게 아니라 피부가 원래 핑크색이에요. 주변에 혹시 강아지가 있다면 뒤집어 보면은 핑크색인 애들이 많거든요. 털 거야? 근데 강아지들은 다 각자 이제 자기만의 매력이 있으니까. 슝 슝. <laughs> 돼지꼬리 같다 이거. 얼굴을 왜 처음부터 안 적시냐고요? 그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있을 때 얼굴만 이렇게 빵 이렇게 있는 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얼굴은 마지막에 씻겨요. 근데 한 번에 씻겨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게 전 귀여워가지고 보려고. 두부도 앉아밖에 못해요. 견주분 이제 반려인들의 성향이나 그런 거에 따라 다른데, 그리고 이제 강아지들 성격 따라서 다르고요. 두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식탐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어, 식탐이 많은 아이들일수록 교육열이 좋아요. 왜냐면은 그거에 대한 보상이 바로바로 들어오니까. 식탐이 많이 없는 애들은 그거를 자꾸 시키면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교육 자체가. 그리고 얘네는 우리가 느끼는 거에 비해서 동일한 시간을 살고 있지만, 동일한 시간이라는 개념이 저희한테는 동일하지만 얘네한테는 빠른 시간이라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저희가 뭐 앉아 해서 기다려를 십 초를 시켰다. 저희한테는 십 초지만 얘네는 동일한 시간에 흘려서 칠십 초 정도 된다. 뭐 이런 느낌이라더라고요. 일 분? 막 이런 느낌. 그래서 얘네는 그걸 엄청 오랜 시간이라고 느낀대요. 그래서 그게 얘네한테는 앞에 맛있는 음식을 두고 그렇게 시키면은 고통일 수가 있잖아요. 교-, 고문일 수가 있잖아요. 저는 그냥 앉아만 시켰어요. 털 거야? 털어. 눈물 관련해서 마사지가 있거든요, 따로. 그거는 제가 알려드릴게요. 눈물 관리하는 방법이랑, 그러니까 제가 하는 방법이 정석은 아니고 정답은 아닌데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두부가 살 좀 쪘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살 이거 빼야 되거든요. 두부가 털 진짜 많이 자랐거든요. 상에서는 잘 안 보이더라고요. 실제로 보면 엄청 많이 자랐는데 두부 이렇게 해서 자요 그냥. 안녕하세요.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애기들 얼굴 말리기 힘드실 때는 화장솜이 개짱입니다. 이 보이죠? 이거 물 흡수된 거. 왜냐면 애들 얼굴을 드라이 하는 걸 싫어하는 애들이 엄청 많으니까 드라이 하실 때 드라이 안 하시고 화장솜 쓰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아마. 예. 방송 멈췄었어요 저? 방금 혹시? 갑자기 멈췄다고 뜨던데? 그러니까 그 눈물 마사지를 알려드릴게요. 여기, 여기를 마사지 하는 거예요. 잘 보이세요 혹시? 여기를, 그러니까 눈 이 부분이랑 요 코 사이 여기를 만져보면 저는 비루관이라는 게 만, 느껴지거든요. 여기에 살짝 들어간 비루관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를 마사지해서 뚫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 눈 주변 있잖아요. 여기 눈 앞에서 눈두덩, 눈끝, 여기 만지, 전부 다 이제 사람과 동일하게 신체 장기에 연결된 거라서 여기를 마사지하면서 한 번씩 쓰다듬어 준다는 느낌으로 마사지 해주시면 돼요.
두부가 지금 채팅 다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발밤이에요, 발밤. 발에 영양 공급하는 거예요. 사람들 풋크림이랑 비슷하게 보고 생각하시면 돼요.